원장님, 이가 난 아이들한테도 모유 수유를 지속해도 될까요?
네, 가능합니다. 사실 많은 엄마들이 이제 아기가 이가 나면은 칵 깨물지 않나요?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, 실제로 아기가 잘 물면은요, 보시면 요 유두하고 유륜 여기를 아기 혀로 이렇게 감싸서 들어가요. 그러다 보니까 치아는 이 혀 밑에 있기 때문에 실제로 제대로 문다면은 아기가 엄마의 유두를 칵 깨물 일은 없어요. 근데 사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무는 경우가 있어서 이런 질문을 하시거든요. 그런 경우에는 아기가 이제 배가 좀 불러가지고 엄마 유두 빨면서 장난을 치다가 칵 깨물기도 하고요. 아니면 이앓이를 하느라 이렇게 칵 깨물기도 해요. 만약에 첫 번째 경우에는 엄마가 아기가 장난으로 칵 깨물었다. 그러면은 떼고 안 돼 라고 단호하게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. 여기서 배시시 웃어버리면은 아기는 장난으로 알고 계속해요. 그리고 두 번째 이앓이 같은 경우는 엄마가 가제손수건 물 적시셔서 잇몸 마사지 해주시면은 이앓이를 좀 덜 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.